안녕하세요. 같이투자 위스탁티비입니다. 어, 내일도, 내일 이제 목금 남았는데, 어, 이거래일 어, 성공적으로 매매하셔가지고 또 기분 좋은 주말 어, 되셨으면 좋겠어요. 종목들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, 자, 먼저 다날이죠. 다날, 이거 제가 거래를 해본 적이 있는데, 다날 뭔가, 네, 믿음은 잘, 잘 안 믿는 종목이거든요. 네, 다날 어, 잘 안 믿지만, 어, 이번에 들고 온 어, 재료는 좀 신박해가지고, 뭐 비트코인 결제 뭐 할 수 있게 해가지고 뭐 페이코인 뭐 이런 거 엮어가지고 지금 또 해먹으려고 올라가고 있는데, 이천백구십 원에서 지금 육천육백팔십 원, 이 삼월 저점이죠. 삼월, 삼월 저점 대비해서 많이 안 올랐기 때문에 어, 내일 분명히 먹을 자리가 나올 것 같아요. 이게 막 점상만 안 가면은 어, 좀 타볼 만한데, 음, 제가 봤을 때는 어, 이 차 브이아이까지 걸려 있었어요. 제가 봤을 때는 이미 지금 막 이렇게 이 차 브이아이까지 다 걸려 있었기 때문에 어, 그냥 들어갈 엄두를 못 냈고, 요게 이제 이렇게 급하게 올라갔지만 이 종목 결코 쉬운 종목이 아닙니다. 제 기억으로는 이 친구 정말 답답한 종목이거든요. 네, 진짜 좀 무겁, 이렇게 별로 안 무거워 보이는데 엄청 무거워 보이는 어, 그런 종목이었어요. 그래서 별로 믿음이 안 가서 매매를 안 했고, 뭐 이미 제가 봤을 때 너무 높기도 했고요. 하지만 이제 재료가 좀 신박하기 때문에 어 이게 <clears throat> 이거 뭐 잘하면은 진짜 만원 뚫고 뭐 저점 대비 열 배도 가능할 수도 있지 않을까 어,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. 일단 내일 너무 갭이 많이 떠서 시작만 안 하기를 바랍니다. 다날 이쪽에서 지금 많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뭐 만원은 좀 구경하러 가지 않을까. 근데 호가창이 좀 두터워요. 때문에 이제 만원대에서 또 어떻게 움직이는지 봐야 되겠죠. 일단 이 정도 재료면은 만원까지는 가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은 들지만, 설마 또 이제 뭐 페이코인이 밤사이 급락하면서 또 이런 뭐 이렇게 도찌나 뭐 좀 안 좋은 봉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조심해서 봐야 될 것 같고, 브이아이를 좀 생각을 하면서 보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장 초반 이제 한 삼 분 보다가 그냥 냅다 타야 될 것 같습니다. 한 삼 분 정도는 기다리는 게 나을 것, 기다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일단 어, 이 분, 어, 브이아이 만약에 십 퍼센트 이상에서 시작하면은 이 분 기다려야 되잖아요. 이 분 기다리고 한 아홉 시 한 사 분이나 오 분쯤에 뭐 호가창 상태를 보고 어, 공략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얘는 어, 미래에셋대우 기준으로 미수가 되죠. 미수가 되기 때문에 오전장에 설마 한 번 정도는 좀 시세를 줬다가 뭐 이렇게 좀 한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오르다가 뭐 좀 빠지던가 뭐 그런 식으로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, 바로 네, 상한가 치면은 이제 천팔백 원, 한 팔천, 팔천 한 사백 원, 오백 원 되겠네요. 일단 칠천 원 위에서 시작을 할 거고, 뭐 십 퍼센트 이제 갭 띄어서 시작하면은 뭐 어떻게 팔천 원을 좀 해소를 하는지, 어, 그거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팔천 원, 팔천, 칠천 원, 칠천 원은 뭐 뚫어낼 거고, 팔천 원, 팔천 원 구간에서 좀 잘 유지를 해준다면 한 팔, 구천 원만 좀 잘 간다면은 또 여기서 힘 모은 다음에 만 원으로 갈 수도 있고, 아니면 바로 뛰어서 뭐 만 원, 뭐 신고가까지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십 년 전이라 가지고 좀 거의 매물은 이쪽에서 다 녹았을 거예요. 녹았을 거고, 어, 내일 좀 세게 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어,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날. 어, 정말 뭐 테마가 그냥 샘솟네요, 요즘. 이게 뭐 지수가 그렇게 폭락하는 게 아니라서 그런지, 어, 정말 테마를, 어, 창의적으로 만들어 가지고, 어, 형님들이 돈을 막 복사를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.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다날이 대장이고 갤럭시아 머니트리가, 어, 한 이 등 정도로 생각되는데, 일단 결제 관련해 가지고는 저거 두 개만 볼 거고요. 그냥 일 등, 이 등 정도만 이제 보는 게 낫지 않나, 뭐 그런 생각을 합니다. 뭐 카페 이십사 뭐 이런 것도 좀 양봉 나오던데 그냥 요거 두 개만 볼 거고요. 갤럭시아 머니트리도 뭐 조금 늦게 상한가를 가긴 했습니다. 상한가가 좀 풀리는 뭐 그런 현상도 나왔고, 조금 뭐 다날보다는 늦게 가긴 했지만 이 전고점을 뚫었죠. 네, 전고점을 뚫었기 때문에 뭐 오천오백 원까지 뭐 안 내려오겠죠. 네, 뭐 많이 빠지면은 한 오천칠백 원, 팔백 원 뭐 정도 뭐 살짝 페이크 줬다가 올릴 수도 있고, 지금 천육백이십오 원에서 올라온 상태이기 때문에 어, 얘는 조금 근데 많이 올라와 있긴 해요. 음, 거래량 천구백만 주. 여기 이게 다날이 너무 빨리 말아가지고 거래량이 좀 많이 안 나와서 내일 조금 천천히 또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이제, 어, 얘는, 어, 얘도 이제 뭐 다날 움직임 따라서 움직일 거기 때문에 뭐 또, 또 이제 뭐 상승 브이아이를 한번 칠 것 같다. 뭐 그러면은 또 노려봐야 되겠죠. 일단 한 팔천 원, 구천 원까지 가면은 얘도 뭐 만 원대에서 노는 거를 구경할 수도 있겠네요. 저점 대비, 저점 대비, 저점 대비 과연 열 배 가능할지, 어, 지켜봐야 될 것 같고. 어, 그리고 이제 동방을 좀 보면서 이제 대형 포장, 대형 포장을 좀 구경을 할 건데, 대형 포장은 제가 알기로는 지금 증거금 백 퍼센트, 백 퍼센트라서 보이지 않는다면 매매는 딱히 안 할 겁니다. 얘도 열 배 정도 보고 있는 건지 지금 육천오백 원까지 이제 보낸 다음에 생각을 해볼 건지 그런 생각이고, 어, 이거는 여기는 볼 거 없고 그냥 그냥 과연 열 배를 갈지 안 갈지를 보면 되겠네요. 일단 여기 고가, 고가가 이제 이천삼백팔십오 원 뚫어서 여기 이제 고가 뚫었으니까 한 두 배, 두 배 간 다음에 뭐 오천 원에서 어떻게 노는지 또 봐야 되겠죠. 아, 근데 양봉이 좀, 양봉이 지금 내일도 오르면 다섯 개거든요. 다섯 개고 지금 거래량이 그렇게, 어, 여기 이쪽, 이쪽에, 이쪽의 거래량에 비해서는 어, 지금 너무 좀 균등한 그런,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게 뭐 더 올린 다음에 뭐 돌린다는 건지 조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지금 이쪽에서 많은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사실 뭐 이런 데서 좀 봤었어요. 좀 봤었는데, 아, 이게, 아, 택배가 뭐 한번 해먹고 끝나나 보다 이랬는데, 아, 또 쿠팡 가지고 엮어가지고 또 올릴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습니다. 오천 원 이제 꼭 가면 좋겠고, 내일 좀 보다가 이제 대형 포장을 좀 보면서 대형 포장이 일 등 같고 한솔 로지스틱스가 이 등 같거든요. 그럼 얘는 아직 미수가 되, 어, 미수가 돼요. 미수가 되기 때문에, 어, 얘를 한번 조금, 어, 참고를 해가지고 매매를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. 아직 그렇게 시세가 많이 안 나온 것 같고 한 번 정도는 또 더 먹을 자리가 있지 않을까, 어, 그런 생각이 들어서 한솔 로지스틱스, 한솔 로지스틱스도 지금 월봉상으로는 되게 괜찮아 보이거든요. 얘 내일 한번 노려봐야 될 것 같아요. 오전장에 어쨌든 그 쿠팡 관련해 가지고 막 미친듯이 움직일 거기 때문에 뭐 동방이 거래가 되니까 <clears throat> 뭐 그때 오전에 조금 빠르게 뭐 치고 나오, 나온 다음에 뭐 다른 테마 좀 둘러보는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한솔 로지스틱스도 여기 고가를 이제 뚫으면서 상한가를 쳤으니까 내일 이제 사천 원, 사천 원대에서 좀 마감을 하겠죠. 아무래도 오천 원까지는 좀 가지 않을까. 오천 원에서 팔고 싶을 텐데요. 시간이 좀 부족할 수도 있어요. 만약에 동방이 빠져서 얘가 좀 영향을 받는다면, 어, 뭐 어제, 아, 이제 내일, 내일 이제 시세가 나온 다음에 또 내려올 수도 있기 때문에 뭐 그런 점도 참고를 하셔가지고, 어, 저는 좀 동방이랑 <clears throat> 동방의 움직임을 좀 보면서 매매를 할 거고요. 그리고 이제 에스에프에이 반도체입니다. 에스에프에이 반도체가, 어, 지금 오일선을 좀 기다렸다가 갈 줄 알았는데, 어, 일단 또 오늘도 시세가 나왔어요. 오늘도 시세가 나와서 뭐 이런 구간에 이제 좀 들어가가지고 늘어봤었는데, 아, 브이아이까지는 좀 힘들었나 봅니다. 오전장에는 브이아이 못, 못, 못 치고 내려오는 바람에 이런 음봉 나와가지고 그냥 바로 나왔고요. 뭐 이런 데서 이제 노려봤지만, 아, 뭔가 떨어질 것 같아서 이제 팔았는데, 어, 막판에 또 말아 올리면서 끝났거든요. 막판에 말아 올리면서 끝났지만 시간에는 조금 내려왔죠.
이거 이제 뭐 얘도 이제 봐야 돼요. 네, 동방이나 이 동방 테마, 뭐 쿠팡 테마에서 좀 보다가 이제 조금 이제 그쪽 테마가 힘이 죽는다 싶으면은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도 이제 매매를 충분히 해볼만 합니다. 지금 고점 대비 오 퍼센트면은 얘가 이제 또 미친 듯한 시세가 나오면서 브이아이 뭐 십 퍼센트, 십 퍼센트 하면은 이제 만 팔백 원이죠. 뭐 십 퍼센트 뭐 추가적으로 시세가 나오면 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이제 나온 다음에 뭐 또 이제 살짝 꼬리 달고 내려와도 뭐 또 옆으로 가면서 뭐 요런 구간이죠. 힘을 좀 모은 다음에 또 우상향할 수도 있기 때문에 에스에프에이도 뭐 계속 봐야 된다고 얘기를 드렸죠. 에스에프에이 봐야 되고, 에스에프에이가 그래도 살짝 우량주 느낌이 나고, 어, 한국전자홀딩스는 얘도 같은 테마 같아요. 같은 테마가 움직임이 상당히 비슷하죠. 상당히 비슷하고 같은 테마 같은데 얘는 좀 시총이 작아서 그런가 변동폭이 엄청납니다. 네, 엄청난 상태여서 얘가 조금 일단 두 개를 비교한 다음에 더 센 애를 하긴 해야겠지만, 어, 얘는 좀 무서워요. 변동성이 좀 크더라고요. 그래도 뭐 만약에 시세가 나오면은 뭐 일단 이천 원을 가가지고 또 이제 뭐 어 하다가 뭐 삼천 원, 뭐 사천 원까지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좀 봐야 되겠죠. 봐야 되겠지만 일단 지금 여기서 음봉 매집처럼 나온 다음에 지금 예, 잘 모은, 모아가지고 일단 이천 원 한번 치지 않을까요? 여기서 지금 모은 구간이 상당한데 한 천팔백 원에서 이천 원까지는 좀 올린 다음에 팔아 먹고 싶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하지만 얘는 좀 많이 무섭습니다. 이런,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. 이런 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일단 두 개를 좀 비교한 다음에 뭐 에스에프에이 쪽으로 아무래도 거래를 하는 게 더 마음이 편하지 않을까. 또 저는 이제 계속 보고 있을 수가 없으니까 어, 에스에프에이 쪽으로 뭐 아마 해야 될 것 같아요. 웬만하면. 어쨌든 같은 테마니까, 어, 눈여겨봐야 될 것 같고, 엠케이전자입니다. 엠케이전자가, 어, 차트상으로 지금 한 번 정도 또 시세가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서 한번 들고 와봤고요. 지금 약간 쌍봉처럼 만든 다음에 이렇게 하락하는 것처럼 만들다가 지금 요 이제 거대한 박스권을 오늘 뚫었다고 이제 봐도 무방하지 않나, 어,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이게 수급주인가요? 뭐 외인이 지금 좀 많이 사긴 했지만 이게 진짜 외인인지 거운머리 외인인지 좀 의심이 가긴 합니다. 어, 조금 의심이 가긴 하지만 뭐 추가적으로 시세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한 만 오천 원까지는 보내지 않을까요? 거래량을 좀 돌리면서 만 오천 원까지 뭐 브이아이 한번 걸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들 때 엠케이전자도 노려보면 노려볼 생각이고, 여기 이제 고가가 만 삼천칠백오십 원이거든요. 브이아이 한번 걸면은 여기 뚫으면서 또 십 퍼센트 한 만 사천 원, 만 사천 원 한번 간 다음에 또 오천 원까지 조금 보긴 봐야 될 것 같아요. 거래량이 좀 적긴 한데 어, 브이아이 걸면은 좀 나오는 게 좋지 않나. 이게 거래량 없이 쭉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올라가는 주식들도 간혹 있죠. 얘가 이제 꼭 그런 주식이 될 거라는 보장은 없지만 그래도 한 번씩 봐줘야 될 것 같습니다. 한국정보인증이 한번 또 시세가 나오던데, 얘 보시면은 이쪽에서 거래량 빵 터지고 조용하다가 빵 터지고 조용하다가 빵 터지고 이렇거든요. 그래서 얘는 조금 그냥 거래를 안 할 거예요. 거래를 안 할 건데 얘 종목 특성이 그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솟은 거 보이시죠? 얘는 진짜 진짜 어려운 종목 같아요. 거의 위지트와 이제 거의 동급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, 일단 저랑은 되게 안 맞는 종목입니다. 이게 이렇게 오르다가 이렇게 이렇게 훅 뺐다가 이런 식으로 갑자기 올려버리는, 네, 이런 흐름이 너무 많기 때문에 얘는 그냥 단타로 진짜 진짜 좀 괜찮은 자리 나오면은 단타로 아주 짧게 뭐 보거나 뭐 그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고, 일단 뭐 상한가를 치면은 한 십 퍼센트 오르면 한 이십 퍼센트 오르면은 이십 퍼센트 오르면 만원 구간대에 오겠네요. 그래도 한 번쯤은 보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또 미친 척하고 만원 위에서 좀 팔아먹다가 내려올 수도 있기 때문에. 하지만 이 종목 상당히 무서운 종목이라는 거, 어, 그런 그거 생각해 주시고 거래를 하셨으면 좋겠어요. 얘 진짜 차트 보시면은 딱 정말 악랄하죠. 네, 정말 악랄한 종목입니다. 아, 오늘 이제 브이아이 거는 거 보고 뭐 구경 갔는데, 아, 역시, 역시 그때 그 친구 그대로더라고요. 네, 여기 주포가, 어, 보-, 눈을 시퍼렇게 뜨고 살아 있었습니다. 그룹주들이 미친 듯이 올라가면서 요즘 좀 잠잠했죠. 요즘 좀 잠잠했는데 효성 첨단 소재가 이게, 어, 열 배까지 보고 있는 건지 지금 위에서 안 떨어지고 있어요. 근데 계속 이제 옆으로 가면서 지금 좀 오일선을 타고 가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, 이게 또 이러다가 미친 척하고 십 퍼센트 쏠 수도 있거든요. 네, 그런 흐름이 어, 나올 것 같을 때 이제 거래량이 활발하게, 활발하겠죠. 그때쯤 되면은 뭐 한 최소 뭐 이 정도는 터져야 되지 않을까요? 한 백만 주? 한 오전에 오십만, 한 사십만 주, 오십만 주 이상 좀 어, 빡세게 돌린다 싶으면은 어, 냅다 타가지고 어, 살짝 먹고 나오는 뭐 그런 방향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브이아이 걸면 나와야 될 것 같고, 이게 이제 사십이만 원까지 갈 수도 있지만 뭐 이쪽에서 여기 이제 능선 뚫을 때 뭐 사신 분들이 어 그걸 먹는 거고, 여기서 들어가서 이렇게 스윙을 하기는 이게 또 이렇게 빠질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서 거래를 해야 되겠죠. 그리고 지금 신고가 상태입니다. 여기 시가 이십이만 삼천 원을 어 뚫어내면서 과연 시가 대비 두 배까지 갈지, 한 사십오만 원까지 보고 있는 건지, 어 사십오만 원에서 또 왔다 갔다 하다가 오십만 원까지 어 갈 수도 있으니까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거래소 종목이니까 오십만 원 넘어가면은 호가가 또 천 원 단위로 바뀌죠. 뭐 그런 것도 염두를 해 두시고 거래를 하셨으면 좋겠고, 근데 거래량이 지금 상당히 보면은 그렇게 많이 안 나오는 종목이죠. 거래량이 많이 안 나오기 때문에 어 그냥 브이아이 한 번 정도, 뭐 운 좋으면 두 번, 뭐 그거 노리고 먹고 나와야 될 것 같아요. 뭐 외인 기관 아직 뭐 버리진 않았지만 뭐 좀 적극적으로 만약에 뭐 양매수가 들어온다면 충분히 뭐 강한 슈팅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한화생명이에요. 한화생명이 이제 요런 구간에서 좀 시세가 크게 나왔었거든요. 시세가 크게 나왔었는데 이제 좀 잠잠하길래 어, 죽, 죽나 보다 이랬는데 어, 다시 올라왔습니다. 다시 올라온 상태고, 이게 또 브이아이를 한번 치면은 지금 여기 고가를 뚫어내는 거거든요. 뚫어내는 자리이기 때문에 어, 좀 유의해서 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결코 힘이 없는 종목이 아니고 거래량 또 빠바박 붙이면서 어, 치고 올라가서 또 사천 원까지, 뭐 더 가면 오천 원까지도 갈 수 있는 종목이 충분하기 때문에 그럴 정도의 힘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일단 사천 원, 사천 원까지 가면은 또 오천 원, 오천 원 간 다음에 계단식으로 좀 우상향하는 어, 그림 나왔으면 좋겠고, 어, 저점 대비 열 배, 팔천 원. 아, 근데 여기 지금 매물이 좀 많긴 합니다. 많긴 하기 때문에, 많긴 하지만 힘은 있어요. 네, 확실히 제가 이날 좀 거래되는 걸 봤었는데, 어, 브이아이 거는 이제 폼이 한번 이제 붙으니까 좀 세게 올리더라고요. 그래서 한화생명도 한 번씩 봐줄 생각입니다. 그리고 삼성출판사죠. 네, 삼성출판사 이제 들어갔다가 어, 손절을 했고, 오늘 어, 아기상어, 베이비샤크, 아, 베이비샤크 월봉 상당히 어, 미친 월봉을 보여주고 있고, 베이비샤크가 과연 내일 끝날지 어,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천백만 주 어, 많이 돌렸네요. 근데 상당히 세게 돌렸고, 어, 약간 찌라시 느낌이 좀 있죠. 어, 아직 뭐 상장될 수도 있다, 뭐 자회사가 상장될 수도 있다, 뭐 이러면서 올라갔던 것 같은데, 뭐 그런, 그런 거는 저는 모르고 이제 매매를 했어요. 일단 이렇게 오-, 올라가는 데는 이유가 있기 때문에 올라가가지고 이제 점심때 이제 막 치고 올라가더라고요. 점심때 이제 보다가 이제 요런 구간이죠. 제가 봤을 땐 이쯤이었죠. 네, 여기서 이제 브이아이 한번 걸고, 아, 얘가 설마 이제, 아, 어디였지? 네. 아, 여기 이 봉을, 이 봉을 보고 제가 좀 기다리다가 놓쳤던 것 같아요.
그래서 어, 브이아이를 그냥 이, 이 봉에서 진짜 순식간에 말아 올리더라고요. 막 밑에다 걸었는데 안 사져가지고 뭐 그냥 놓쳤고, 여기서 한번 이제 좀 떨어진 다음에 이 다음에 요 정도까지 좀 떨어졌다가 올라가려나 이랬는데 뭐 다시 올라가길래 뭐 그냥 냅다 이제 삼만 구백오십 원인가에 탔다가 이거 보고 이제 바로 손절했습니다. 바로 손절한 다음에 또 시간이 지나가지고 또 저점 높여주면서 올라가는 흐름 보여줬고, 일단 거래량이 활발했기 때문에 뭐 내일도 충분히 먹을 자리가 생기겠죠. 근데 삼성출판사는 별로 어 좀 믿음이 안 가는 종목입니다. 이게 딱 보시면은 뭔가 미친 미친 봉들이 나오거든요. 미친 봉이 나오기 때문에 어 좀 후순위로 둘 거고, 일단 보긴 봐야겠죠. 상한가를 갔으니까 뭐 보긴 봐야 됩니다. 그리고 오만 원, 오만 원까지는 잘 모르겠고, 일단 종가가 지금 최고가로 마감을 해 있기 때문에 어, 하지만 좀 스윙으로 하기에는 무서운 종목이지 않나 어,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추격 매수를 하면은 역시 안 된다는 거. 네, 여기서 이제 추격 매수했다가 바로 그냥 뚝배기 이제 맞았죠. 아, 삼성출판사 형들을 제가 이거 보고 이제 별로 삼성출판사 진짜 하고 싶지 않았는데, 아, 그래도 저 뭐, 뭐에 홀린 듯이 여기에 따라 들어갔다가 어, 교육비 어, 한번 지불하고 나왔습니다. 이제 요럴 때 또 한번 종가에 이게 타가지고 이렇게 상한가에 걸어볼까 했는데 어, 여기서 이제 아픔을 맛봤기 때문에 뭐 이거나 하지 않았고요. 어, 내일 좀 천천히 보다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